아주 무시무시한 정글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마크 뉴비의 처절한 생존기 지금 시작합니다.
하이보의 우당탕탕 마크 생존기.
구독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하이보입니다.
하리보 여러분 반가워용.
드디어 저도 팔 일 만에 첫 다이아를 얻었는데요. 이번에는 다이아를 더 모아서 방어구까지 전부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과연 다이아를 얼마나 모을 수 있을까요? 여기 우측 상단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해주세요.
미리 모은 건 카운트 안 할게요.
저번에 쇼츠에서 다이아를 발견했었는데요. 그냥 돌아가기 아쉬워서 동굴을 좀 더 탐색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다른 곳에서 다이아 세 개를 찾았는데요. 이 정도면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
우와, 다이아 곡괭이 오너다.
집으로 돌아와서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었고요. 생각보다 금도 많이 얻어서 갑옷 상의 하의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
드디어 금갑옷이라니.
있던 철갑옷들은 아까워서 상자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다이아도 소중하게 같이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동굴을 한번 다녀와 보니까 몬스터가 많아서 횃불이랑 칼이 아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칼이랑 횃불을 넉넉하게 준비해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역시 동굴에는 몬스터들이 아주 많네요. 일단 정리부터 해주겠습니다.
오, 이제 활 좀 잘 쏘는데.
크리퍼는 반칙 아니냐고요.
그것도 활로 쏴보지 크크.
후, 일단 여기는 안 가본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가보면
야, 저기 뭐 있는데? 빨리 가봐.
오, 다이아가 있네요. 드디어 다이아를 발견했습니다. 아니, 두 개일 줄 알았는데 여덟 개가 나오는데요. 이 기세를 몰아서 열심히 달려주면 또 발견했습니다.
오늘 백 개 얻겠는데?
벌써 열 개나 얻었는데요. 이 타이밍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
구독이랑 알림 설정도
더 깊이 들어가려면 곡괭이랑 칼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집에서 좀 더 만들어 오겠습니다. 곡괭이 두 개랑 칼과 삽을 한 개씩 만들어 버렸습니다.
좀 아껴 써야 하는 거 아님?
남은 다이아는 우선 상자에 넣어두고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스테이크 맛있네. 제가 동굴을 돌아다니다가 폐광 같은 걸 발견했는데요. 분위기가 으스스하네요. 뭔가 좋은 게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나 무서워.
생각보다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. 다이아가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아쉽네요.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챙겨야겠습니다.
근데 이거 어디에 쓰는 거야?
용암 근처에는 다이아가 많다던데 여긴 하나도 없네요. 처음엔 잘 나와주더니 이젠 잘 안 나와주네요. 섭섭하게.
다른 데 가보자.
일단 더 돌아다녀 볼게요. 오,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.
거봐, 내 말 맞지?
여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깊이 들어오니까 다이아가 있네요. 열심히 파주겠습니다.
뭐야, 여기도 두 개밖에 안 주네.
여기도 분위기가 다이아가 딱 있을 것 같은데요. 다이아를 찾기 전에 이놈들부터 처리해 보겠습니다.
오, 하이보 이제 칼도 잘 쓰는데 많이 컸네.
스켈레톤 컷! 아유, 몬스터 나오는 것보다 다이아는 별로 없네요.
잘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.
오, 저기 다이아가 하나 보이는데 에헤이, 이것도 하나밖에 없네. 어디 보자. 이제 겨우 네 개 더 분발을 해야겠습니다. 오, 뭐야 저 키다리 아저씨는. 근데 공격을 안 하네요. 이제 다이아 검도 있는데 설마 저거 하나 못 잡을까요? 저 친구를 처리해버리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.
야, 근데 얘 무서워 보이는데.
어, 아, 잠깐만. 얘 왜 이렇게 아프지? 선생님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일단 막어. 선생님? 잠깐만요. 진정해보세요. 선생님? 어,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다고요. 아주 잘못했습니다. 에라, 이거나 받아. 어.
어, 내 다이아. 당장 찾아, 당장. 어, 일단 검, 검부터 챙기고 가자. 아, 어디였지? 내가 어디로 갔을까? 여기엔 또 다이아가 있는데 아, 캐지를 못하네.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왜 아무것도 없지? 아, 여기가 아닌가?
큰일 난 것 같은데?
그래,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. 아, 아까 남은 다이아가 하나 있었는데 이걸로는 곡괭이를 못 만들잖아.
하나로는 안 될걸.
오, 잠깐만. 처음에 곡괭이 만들고 남은 게 있었지?
다음 편에 계속됩니다.